모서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와우.
그렇구만. 아, 있다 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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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 애들 오고 있어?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나 들어왔어.
아, 나 일 층 방어 자리 갈게.
어.
어, 저기 저기 저기.
뭐.
담벼락 담벼락.
오케이 오케이.
별관 뒤 담벼락.
보고 있어. 나 옥상 바로 올라갈게.
별관 들어갔다.
응. 옥상 가.
아.
일단 백십 호 빨리 털어.
야, 여기도 하나 온다.
어디?
우리 왔던 길.
어.
거의 다 왔다.
두 명?
하나 컷.
나 뛰어내린다. 잠깐만.
아, 하나 더 있다.
어, 내 뒤, 내 쪽에 하나 있어. 야, 봉, 아, 같은 팀이다. 별, 별관 하나 보인다.
아, 별관에 있어. 별관. 아.
잡았다. 뛰어내렸어. 잡았어.
아. 별관 쪽.
별관 보면 돼, 이제.
아, 별관 쪽 쏘는 중.
어.
아.
잠깐만.
이거 어, 나 다운.
있는?
별관에 쏜 것 같은데?
응, 별관에 썼다. 이포 보험 들어놨어.
아, 케이스 찾았다. 내가 죽인 애가 케이스네.
성광이야, 그 새끼?
음.
놈이 따로 없네.
아, 탁택 압수 못하는데 이거. 육십삼네? 뭐야, 누가 다, 누가 총 가지고 왔어?
뭐다. 어?
Scav가 가져온 것 같은데? 총 사오팔이네. 아, 아, 비피, 비피탄.
아, 칠탄 비피.
응? 얘 아닌데? 적 하나 버렸다. 시프트로 타고 탈출할게. 존나 빨리 타고.
아, 천천히 해. 뭐, 다른 판 모딩을 해놔야겠구만.
이리와, 이리와. 이 새끼 다 찾았다. <laughs> Scav 건 거.
니가 들고 튀는 scav 찾았어?
어. <laughs> 서브, 서브 쪽에 <laughs> 에이케이 백삼 있네.
귀엽네.
똥쟁이 실화냐?
뭐야 여기. 어우. 나쁘지 않다 이거.
괜찮.
저기 왼쪽 아래 바위 아래? 거기 산?
아, scav scav.
산신의 사운드.
잡았어.
살살해라.
암살했다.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긴 해.
어, 발소.
어디?
정면?
내가 먼저 쑤실게.
응.
아, 사운드 확인. 창고 쪽.
오케이. 나도
저 수류탄 던져놨다. 나 정면 쭉 뛸게. 어, 뭐야, 누가 아파하는데?
어, scav인데?
그러게. 저건 유저 발소리 같은데?
중계 하나?
하나는 중계 쪽인가? 어어, 중계 쪽 하나인 것 같은데? 나, 나 끝에 들어갈게.
어. 푸시한다. 케이에스다. 아. 쉽지 않은데.
케이에스라고?
어.
아, 저기 있다. 이 층 끝에.
하나 잡았어, 일단.
나이스. 이 뒤에 구덩이 조심해.
응. 나 초입방에서 수술.
아. 초입방?
어. 백십삼 호.
와, 씨발, 여기 왔다.
어디? 복도?
끝개로 해서 왔어. 끝개, 끝개. 이백이십육 호 옆방.
오케이.
세탁기 방.
오케이. 푸시한다.
나 죽었어.
어? 잡았는데.
아스발에 티씨투? 아니다, 아스발 아니다. 엠포.
니거 개빨리 먹, 먹었노? 슬릭이냐?
아, 슬릭.
이거 그대로 빠르게 본섭.
아, 가져도 돼, 이거. 나 슬릭 많아.
아, 얘네 잡으면 먹고 많았, 많을 것 같아가지고.
먹고 모자라면 내 거 먹으면 돼.
응. 난 다 버려놨다.
땡.
아, 맞다. 송이버섯이 니 거였지?
어, 그거 챙겨, 챙겨, 챙겨.
아, 얘가, 아, 얘가 투리집 들고 있길래.
전화 좀 하고 올게.
응? 뭐야, 얘. 싫어요?